진짜 이 나라가 왜 이렇게 돌아가는지 무속적인 걸로 내가 설명을 해줄게. 예전보다 진짜 어수선해진 건 맞아. 그리고 제대로 된 신이 없어진 것도 맞아. 진짜 옛날 옛날 얘기예요. 요즘 왜 납골당 같은 거 있잖아요. 예전에는 큰일 날 일들이야, 그런 것도. 막 이렇게 발전은 했는데 사람들이 옛날만큼 행복하게 사는 인간들이 더 많이 없어졌다? 맨날 좋은 것만 따라가다가 가랑이 찢어지고 나빠지는 거예요. 그것처럼 이제 내가 저번에 국운 철 때도 말해줬잖아.
네.
말도 안 되는 일들이 이거 이제 시작이야. 이제 걷잡을 수가 없어요. 구독, 좋아요. 내가 오랜만에 옛날 옛날 얘기를 해줄게. 오늘은 내 옛날 옛날 얘기 시간이야. 그리고 이런 얘기를 내가 잘 안 해주잖아요. 맨날 그냥 마음 잡고나 살아요 막 이런 얘기만 하잖아요. 근데 진짜 이 나라가 왜 이렇게 돌아가는지 무속적인 걸로 내가 설명을 해줄게. 근데 뭐 믿고 안 믿고는 할머니들이 해주는 전래동화가 다 믿는지 안 믿는지 그거는 착한 손주면 믿을 거고 <laughs> 말 안 듣는 애들만 또 할머니 말 거짓말이 할 거고 그건 뭐 알아서 판단하면 돼요. 예전보다 진짜 어수선해진 건 맞아. 그리고 제대로 된 신이 없어진 것도 맞아. 신은 인간의 믿음으로 생겨나거든요. 근데 잊혀지는 신들도 있고, 그리고 신들 중에도 그 요즘 사람들이 막 그 재밌는 그 막 이야기들 막 만들어내잖아요. 그게 진짜 어느 정도 만든 얘기들도 내 있어. 내 저번에 봐서 깜짝 놀랐어요. 진짜 신인데 악신이 되는 것도 있어. 근데 왜 이렇게 생겨났냐면 예전에는 다 이렇게 막 어디 이렇게 산에 묻어놓고 자연의 힘에다가 안 좋은 기운을 눌러놓고라도 살았거든요. 근데 요즘은 눌러놓고 자연의 힘으로 이렇게 봉해놓고 이랬는데 그게 너무 막 나왔어. 너무 많은 것들이. 그래서 요즘은 꼭 악신을 거기 막 멀리 악신을 안 찾아도 인간도 악한 인간들이 너무 많아진 거고, 그것 때문에. 그리고 신을 모시는 여기에 우리 엄마 같은 사람들도 잘못된 사람도 많고 신이라고 다 옳은 신이 아니야. 그만큼 어지러워 세상이. 그래서 예전에는 그 사람을 이렇게 할 때 봉해놓는 게 있는데 요즘은 그게 없어졌어. 예전에는 진짜 옛날 옛날 얘기예요. 요즘 왜 납골당 같은 거 있잖아요. 예전에는 큰일 날 일들이야, 그런 것도. 예전이었어 봐요. 우리 엄마 뼈를 그거 어떻게 그렇게 하냐고 막 난리 났을 일들이야, 옛날만 해도. 근데 그게 세상에 발전되니까 좋아지고 편해진 것도 있는데 이런 무속으로 보면 걷잡을 수 없이 막 안 좋은 게 막 나오는 일들도 많아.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막기가 너무 어려워, 요즘은 이제. 그래서 항상 아줌마 아저씨들한테 얘기하는 것도 이제 세상을 어찌할 수가 없어. 내 마음 잡고 살아야 돼. 이 어지러운 세상에 내가 안 휘둘리려고 그걸 알려주려고 내가 이런 거 맨날 찍는 거지. 세상을 뭐 이렇게 거대하게 바꿀 수가 없어요, 이제는. 흐름이야, 이제. 흐름을 탔어. 그래서 왜 돈 많아도 안 행복하죠?
돈이 많아본 적이 없어가지고.
뭐 그럴 순 있겠네.
정말 행복할 것 같아요.
그럴 것 같잖아. 근데 돈이 다가 아니라고 하는 것처럼 예전에도 지금 우리 사는 거 봐봐요. 앉은 자리에서 다 나오잖아. 이해됐죠? 막 이렇게 발전은 했는데 사람들이 옛날만큼 행복하게 사는 인간들이 더 많이 없어졌다? 그러니까 뭐가 많아진다고 그거에 따라서 꼭 다 행복한 삶을 사는 건 아니야. 그래서 좀 적절하게가 필요한데 요즘 세상은 적절하게가 없어요. 그래서 너무 빠른 건 빠른데 정신 나간 인간들 봐봐요. 그 어느 때보다 더 많아요. 세상은 이렇게 너무나도 좋아졌는데 앉은 자리에서 내가 얘기하면은 저기 먼 자리 해가지고 저기 내를 보잖아요. 이런 거 자체가 옛날이었어봐야 말도 안 되는 세상이잖아. 근데 이 말도 안 되고 좋아진 편안한 세상에 말도 안 되는 인간들도 많아요. 그래서 나는 너무 모든 부모한테든 모든 사람들한테든 모든 걸 자꾸 알려고 하는 것도 문제야. 적절하게 모르고 좀 경험해보는 것도 필요한데 요즘은 너무 알고 그냥 이게 그냥 쓴맛이면 먹지도 입에 넣기도 전에 쓴맛이구나 하면 먹지도 않아요. 좋은 것만 골라 먹으려 하는 거야. 그래가지고 인생이 뭐 편안한 줄 알아요? 맨날 좋은 것만 따라가다가 가랑이 찢어지고 나빠지는 거예요. 그것처럼 한쪽만을 살 수는 없어. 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게 다 기운의 흐름이야. 균형. 날씨 봐봐요. 맨날 밝아요? 비가 오잖아? 그것처럼 내가 골라서만은 못하는데 인간은 맨날 순리대로 살아야 되는 존재인데 순리를 거스르는 것도 좋은 것만, 편안한 것만, 돈 많은 것만 따라가는 것도 문제야. 그래서 옛날 얘기의 교훈은 적절하게 쓴 것도 먹어봐야 돼. 적절하게. 그래서 이 어지러운 세상을 그래야 살아요. 이거 봐요. 이제 인간들이 미치고 아주 그냥 이제 내가 저번에 국운 철 때도 말해줬잖아.
네.
말도 안 되는 일들이 이거 이제 시작이야. 이제 걷잡을 수가 없어요. 근데 이럴 때 이제 나라가 좀 바뀌어줘야 되는데 이상한 것만 바뀌고 이상하지 진짜 바뀌어야 되는 건 안 바뀌니까 또 문제가 있는 거예요. 이게 진짜 아무것도 아닌 얘기인데 교훈이 되게 많은 얘기거든요.
네.
근데 이거를 이해하는 사람도 극히 드물걸요.
하반기에 뭐 나타나는 변화는 없을까요?
있어도 내가 아저씨가 그렇게 물어보니까 갑자기 얘기해주고 싶진 않아요. 적절하게 그냥 겪을 건 좀 겪고 가요.
제 질문 아닙니다.
끝!